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 바다의 피아노입니다. 요즘 연일 이어지는 한파로 어, 아이들 관리하시느라고 너무 고생들 많으시죠. 어, 아이들도 다육맘들도 건강한 겨울나기를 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어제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어, 다육이들을 판다는 농장을 다녀오느라고 어제는 영상을 올리지 못했어요. 어, 현지 다육농원과 어, 이천 시민농장을 다녀왔는데요. 이천 시민농장은 어, 한 포트에 오백 원짜리, 그리고 현지 다육농원은 열다섯 개 만 원 이렇게 팔고 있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어, 제가 이 그 쭈꾸미들을 구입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좀 있으면은 크리스마스 연말 연시가 다가오는데요. 지인들께 선물 꽃다발을 만들어 드리려고 다녀왔어요. 이쁜 화분에 어, 그 목동이들이나 멋있는 아이들을 심어서 선물해 주는 것도 어, 좋겠지만은 어, 이렇게 다양한 아이들을 심어서 선물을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께 크리-, 어, 생일 선물로 좀 다양한 아이들을 심어서 꽃다발로 선물을 해드렸더니 어, 그 지인께서 어, 즐기시다가 아이들이 크니까 또 화분을 사다가 모두 나누어서 심으시, 심어서 기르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다양한 아이들이 있어서 너무 좋았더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이번에도 또 다양한 아이들을 저 모아서 꽃다발을 만들려고 두 농장을 탐방하고 왔어요. 사만 원어치 정도 사온 것 같아요. 그 아이들을 심어서 꽃다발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그 일단은 화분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 꽃다발을 만드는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배보다 배꼽이다. 어, 다육이를 기르고 싶어서 다육이를 샀는데 다육이를 심을 화분이 배꼽이더라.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다육맘들은 다 그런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솜씨도 없고 배운 적도 없지만, 어, 이렇게 화분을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어, 코로나로 인해서 그 공방에도 다닐 수 없고 하는 어려운 상황이어서 그냥 집에서 화분을 만들어서 굽지 않은 상태에서 만들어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떤 분께서는 힘들게 만들어서 굽지 않고 사용하면 잘 망가지는데 왜 굽지 않느냐고 말씀도 하시곤 해요. 네, 어, 그럴 때는 저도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할까 하는 생각이 잠깐 들기도 하는데 그냥 자기 재미, 취미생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흙놀이가 취미생활일 수도 있죠. 그리고 솜씨가 좋아지고 기회가 되면 공방에 가서 진짜 화분을 만들어 사용할 수도 있죠. 이 만드는 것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은데 또 안 해보신 분들은 예, 부담스러워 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어, 전혀 안 해본 세계에 입문할 때 부담스러워서 그 오백 원짜리 지점토를 갖고 와서 만들어 보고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렇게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사람에 따라서 도전할 수도 있고 또 못할 수도 있죠. 근데 여러분께서 또 페트병으로 화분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커피컵 등등 여러 가지로 그 화분을 만들어 보시려고 노력하시는 모습들을 봤어요. 어, 저는 어, 화분을 만들다 보니까 바니쉬를 많이 구입을 해요. 바니쉬가 들어있는 통인데요. 사이즈가 딱 화분하기에 좋은 사이즈예요. 에, 한 십여 개가 넘게 보이니까 버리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니쉬에 구멍을 뚫고, 어, 색칠을 하고 그림을 그려서 사용하면 화분으로 충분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밑동을 이렇게 위에 동을 자르고 밑에 구멍을 뚫고 해서 화분을 만들려고 했는데요. 음, 좀 개수가 많으니까 그림을 그리고 색칠하는 게 좀 번거롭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쉽게 할 수 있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이 방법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이소에 가면은 이천 원짜리 시티지를 팔고 있어요. 이 시티지를 통에 붙이면은 바로 앞에 보이는 이런 화분이 되거든요. 이 시티지를 붙일 수 있는 공간은 무지무궁하죠. 어떤 곳에든지 다 붙을 수 있는 시티지입니다. 이 시티지 붙이는 요령만 아신다면은 아주 쉽게 간단하게 자신이 원하는 그 화분을 만들 수 있, 있어요.
어, 시트지 색깔도 어, 다양해서 칼라톤을 맞춰서 만들어서 진열해 놓으면은 정말 좋을 듯 하더라고요. 제가 그 다이소에 갔을 때는 어, 칼라톤이 맞는 화분이 없어서 이 아이하고 그래도 이 그 뭐죠, 다이로 모양이 요게 좀 맞는 것 같아서 <laughs> 구입해 왔습니다. 이 시트지는 물로 청소도 가능하고요. 낡은 싱크대 위에 붙여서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화분을 만들어도 어, 물을 주는데 그렇게 염려될 것이 없습니다. 이 아이도 어, 사용하면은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음, 사이즈도 적당하고 너무 좋은데요. 문제는 이 아이는 종이라는 거죠. 종이는 언젠가 물이 젖으면은 어, 망가지고 형태가 망가지기 때문에 이 아이는 바니쉬가 좀 필요합니다. 바니쉬로 코팅을 해서 사용하고 이 앞에 부분은 그 시트지로 발라서 사용할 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이 아이처럼 이 주둥이가 있어서 이대로 사용하셔도 좋은데 어, 좀 답답하죠. 어, 큰 화분이 아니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잘라냅니다. 인두가 있으신 분은 인두로 물구멍을 뚫어도 되고요. 인두가 없으신 분은 못 쓰는 젓가락에 불에 달구어서 뚫으면 됩니다. 어, 먼저 구멍을 뚫고 그곳을 여러 번 더 동글동글 동글려서 구멍을 틔워두면 돼요. 먼저 시트지를 사이즈보다 조금 넉넉하게 준비를 하세요. 위로 접어서 넣고 밑으로 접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넉넉하게 이렇게 재단을 합니다. 그리고 어, 동그랗게 둘러서 어, 약간 접힐 정도의 길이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접어서 이 정도 되게 하는데요. 얘는 무늬가 있기 때문에 이런 선이 이 중간에 나타나지 않도록 재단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민자일 때는 아무 생각 없이 <laughs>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싱크대 같은 거 그 시트지로 어, 색깔을 변경시켜서 분위기를 바꾸고 싶다 하실 때 감히 시트지를 어떻게 바르느냐 걱정이 되셔서 못 하시죠. 시트지는 물을 칠한 다음에 바르면은 아주 간단해요. 물을 칠해서 바르고 중간에 공기가 만약에 있다고 하면은 꾹꾹 눌러서 그 헤라 같은 걸로 꾹꾹 눌러서 공기를 빼주면 되거든요. 그리고 물이 묻어 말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떼었다 붙였다도 얼마든지 반복적으로 할 수 있어요. 시트지 붙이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뚜껑을 뜯어내면은 여기 접착제가 나와요. 접착된 부분을 한쪽에 대고 이렇게 뚱 돌려주시면 돼요.
돌려서 마지막 무늬만 맞게 신경 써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무늬가 안 맞아도 뭐 뒷부분으로 사용하면 되니까 너무 염려 마시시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쪽에 남아있는 부분을 동그랗게 집어넣을 때는 이 가위질을 해서 칼집을 내줘야 돼요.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주면 돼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아랫부분도 그렇게 똑같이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이 시티지의 특징은 어, 열을 가했을 때 이 안에 접착제가 녹으면서 뜯어지기가 쉽거든요. 만약에 이걸 떼고 싶다 할 때는 드라이기로 뜨겁게 만들어서 떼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이 그릇이 용기가 마침 있으니까 여기다가도 할게요. 먼저 물을 묻힙니다. 물이 마르지 않는 이상은 어, 뜨겁다 붙였다도 가능하고 공기를 빼줄 수도 있어요. 만약에 붙여서 말랐는데 쭈글쭈글 거린다 그러면은 쭈글거리는 그 부분을 어, 바늘로 콕콕 눌러서 어, 눌러주면은 음, 공기가 빠지면서 접착이 잘 됩니다. 종이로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밑에까지 다 시트지를 붙여주면은 방수 효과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바니쉬를 한번 더 발라줘도 되고요. 한번 다육이 심어서 어떤 모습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완성됐습니다. 음, 괜찮죠? 나름 운치 있습니다. 이 정도의 화분에 이 포장을 해서 아이들을 이렇게 다양하게 심어서 선물해주면 음, 포장만 잘하면 받는 분이 굉장히 기쁘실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후딱 만든 시티지로 후딱 만든 화분에 심겨진 아이들을 어떻게 포장을 해서 어, 선물을 드릴지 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이소에 가면 이천 원짜리 아주 다양한 시티지가 많아요. 어, 멋진 색깔로 그 쭉 나열해 놨을 때 어, 어울리는 분위기 내는 그런 시티지를 골라오셔서 한번 나만의 꽃밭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날씨 춥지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